자, 지난 시간에 죄 없으신 그리스도의 마음, 이 부분을 하려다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그리스도의 마음 부분을 다루는데, 오늘 죄 없으신 그리스도의 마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을 뵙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 뭐가 없다고요? 죄가 없다 그랬죠. 자, 요한일서 3장 5절에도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자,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왜 예수님이 죄가 없느냐 하면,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자, 죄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죄가 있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죄 없기 때문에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죄 없으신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했을 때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 사람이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예, 화가 나가 있죠. 지금 뿔이 두 개 나가 있죠. 그죠? 자, 이 사람이 혈기와 분노와 미움과 원망과 불평과 짜증을 막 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들었겠어요? 예, 뭐가 들었는지 봅시다. 뭐가 들었어요? 아, 그러네요. 자, 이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들었으니까? 마귀가, 사탄이 들었으니까, 이 마귀가 들었으니까 뭐가 나온다? 혈기와 분노와 미움과 원망과 불평과 짜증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육신의 생각과 마음에 마귀로 인해서 완전히 변질되고 더럽혀지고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은 혈기와 분노와 미움과 원망과 불평과 짜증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게 나와요. 마귀로 인해서 변질되어 버린 육신의 생각과 마음이기 때문에 사탄이 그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남이 나에게 성질을 돋구니까 자기가 성질을 낸다고 그래요. 아닙니다. 여러분 속에 들어있는 성질이 그거 건드리니까 나온 거예요. 남이 나의 마음을 찌르고 막 긁어가지고 내가 힘들다. 아니에요. 남이 문제가 아니라 내 속에 그 들어있는 그것들이 드러나니까 나타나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잘 하는 얘기가 있죠. 구중물 잘 아시죠? 시골의 구중물. 옛날에 소를 다 키웠잖아요. 그러면 이 소를 먹이려고 구중물을 모아요. 그래서 쌀 씻고 보리쌀 씻고 해서 이렇게 씻으면 물이 어떻습니까? 부였죠. 거기에 여러 가지 다 설거지한 물을 거기 다 담아요. 구중물에. 그런데 이 구중물을 가만히 놔두면요, 다음날 아침에 되면요 깨끗합니다. 아주 맑아요. 왜냐하면 그 다 깔아앉으니까 깨끗해요. 그런데 막대기 하나 떡 집어넣어가 이렇게 흔들으면요, 예, 예, 또 부옇게 그냥 다 올라옵니다. 예, 예, 예. 쌀도 올라오고 밥알도 올라오고, 먹다 남은 칼치 빼따기도 올라오고, 예, 다 올라온다 이 말입니다. 막대기로 뭐 하니까? 휘휘 젖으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물을 금방, 예, 한 통을 다 깨끗한 물을 받았어. 거기에 막대기 넣어갖고 막 흔들어 봐요. 그러면 뭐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왜 안 올라오죠? 아니, 막대기가 젖었는데, 똑같이 막대기로 젖었는데 한 곳은 뭐요? 뿌옇게 되고 그냥 더러운 것들이 다 올라오고, 한 곳은 아무리 젖어도 안 올라와요. 그럼 막대기가 문제인가요? 네, 물이 문제인가요? 남이 문제인가요? 내가 문제인가요? 깨달아집니까? 다 나 때문입니다. 남 탓할 것 있다 없다? 아이고, 목사님 약을 바짝바짝 올리니까 약이 오르죠? 아니요, 약이 속에 들어있어서 그래. 그게 튀어나온 거예요. 없으면 안 나와요. 깨달아집니까?
목사님 어찌 그럴 수 있습니까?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속에 마귀로 인해서 변질되고 더럽혀진 육신의 생각과 마음, 혈기와 정욕과 욕망, 분노, 이것들이 마음의 자리를 잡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잡고 있으니까 이제 막대기 가지고 휘휘 젖어버리니까 그게 막 다 올라온다 이거예요. 하지만 이 혈기, 분노, 미움, 원망 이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마음만 있으면 이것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그렇죠? 자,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향해서 저 로마 군병이 채찍에 때리고 욕하고, 주먹으로 때리고 침을 뱉고 가시 면류관 씌우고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다 해도 예수님의 마음이 흐트러집니까? 혈기가 올라와요? 분노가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오히려 예수님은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왜 그렇죠? 아, 똑같이 막대기로 휘저었는데 안 나온다고. 그런데요, 여러분들 조금만 막대기로 저어봐요. 다 튀어나오지 그냥. 지금은 거룩한 척하고 앉아있지. 예수 잘 믿는 척하고 앉아있죠. 그죠? 그런데요, 누가 옆에 와서 한번 쿡 쑤셔봐요. 에? 그냥 올라옵니다. 뭐 우씨? 에? 그 대번에 뭡니까? 혈기, 분노 막 나오죠? 왜 나오죠? 그러면 옆 사람이 쿡 쑤시면 그게 올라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게 들어있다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예수님은 죄가 없으니까 예수님은 없어서 그렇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러면은 스데반을 한번 보자고. 스데반은요, 에? 돌을 들어서 막 던집니다. 돌이 막 날라와요. 에? 잘못한 거 있어요? 없어요. 복음을 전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전한 것밖에 없어요. 그것 때문에 돌이 날라와요. 죽어가면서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러죠. 혈기 나왔어요? 분노 나왔어요? 안 나왔죠? 여러분, 깨끗한 물은 아무리 막대기로 줘도 안 나와요. 없으니까 안 나오고, 겉으로는 깨끗하게 보이는데 꾸정물은 어떻습니까?
예? 깔아앉혀놨지 다 있다 이 말이에요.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는 다 깔아앉았어. 다 깔아앉았어. 그런데 교회 문을 나가서 이제 딱 누가 한 소리 하면은, 예, 쿡 찌르면 막 어떻습니까? 막대로 저으면 어떻습니까? 속에 있는 게 드는 게 다 튀어나와서 난리나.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게 막 속에 있는 게 튀어나오잖아요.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되죠? 그럼 나온 게 그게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예? 예, 나쁜 일이 아니고 좋은 일이란 말이에요. 왜 좋은 일이냐면, 아하, 내 속에 이게 있구나 하는 걸 내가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 정체가 드러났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드러났거들랑, 아, 이게 내게 있구나. 그러네. 한 박자 늦추세요. 한 박자만 늦추면 돼. 이게 막 속에서 일어났네. 한 박자 늦춰놓고, 잠깐, 이거 내 거 아닌데. 이게 들어있네. 주님 감사합니다. 이거 발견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내 거 아닙니다. 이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겁니다. 내 거 아닌 것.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명하노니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그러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그것이 나가면 깨끗하게 되지요. 깨달아집니까? 옆 사람하고 부딪히거들랑, 직장에서 부딪히거들랑, 이웃 사람들이 나하고 부딪히거들랑, 그 부딪힘 속에서 내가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보고서, 아하, 내가 아직도 이런 게 있구나. 아직도 그렇네. 주여, 내가 이렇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 그걸 끌어안고 어디 가야 돼? 주님 앞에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주님 앞에 가서 주님 나를 받아주소서. 나 아직도 이게 있습니다. 아직도 이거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 그걸 빼내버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걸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그걸 할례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것이 빠져나가면 깨끗한 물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했으니까 해야겠지. 대답은 쉽죠, 그죠? 근데 안 쉬워요, 이게. 말은 일 아멘 해놓고 갔어요. 또 탁 넘어집니다. 아니요. 설교요 들었던 거는 광고도 없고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뭐 혈기 분노가 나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그럴수록 자신을 돌아보고, 야, 내가 이렇게 형편없는 놈이구나. 그걸 깨달아야 돼. 그걸 깨닫고, 야, 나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이구나. 철저하게 주님만 바라보게 되고 주님만 의지하게 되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기도의 밑천이 되는 겁니다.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게 해 나아갈 때 누구의 마음을 가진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는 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여러분 속에 계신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여러분, 예수님 어디 있죠? 어떻게 알아요, 그걸? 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자, 누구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주님이 확실히 계십니까? 증거 한번 내놔 보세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 그 증거가 뭐냐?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들의 대답이 툭툭툭 나와야 돼. 그렇죠? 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는 것을 보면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뭘 가졌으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면, 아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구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걸 보면, 아하, 이건 내 마음으로서는 할 수가 없는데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 보니까, 아하, 내 안에 누가 계신다? 그리스도가 계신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수 있겠지요. 자, 고린도전서 2장 16절 말씀 듣겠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뭘 가졌다? 자, 그리스도의 마음이 여러분 속에서 흘러나는 것을 보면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있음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흘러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여러분 삶 속에 내가 이 구체적으로 안 짚어주면 또 몰라. 그래서 구체적으로 짚어드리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여러분 속에서 흘러나야. 어떻게 흘러나느냐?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내가 용서가 되어짐으로써 나타나고, 도저히 내가 사랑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짐으로 그것이 나타나고, 내 속에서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데 그게 이해가 되어짐으로 나타나고, 분명히 내가 화가 나서 그냥 혈기를 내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혈기와 분노가 안 나타난 것을 내가 보면, 아하, 내 속에 뭐가 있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타나는구나. 할렐루야. 주님의 그 평강과 그 기쁨과 감격이 마음속에서 충만하게 확 이렇게 올라서 그게 나타나. 그 기쁨, 그 즐거움, 그 희락이 여러분 속에서 나타나는 걸 보면, 아하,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깨달아지죠? 주님의 기쁨, 감격이 여러분 속에서 막 불같이 일어나야 돼. 그 구원의 즐거움이, 천국의 그 기쁨이 여러분 마음에서 확 일어난다고. 뭐, 누굴 가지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그리스도가 여러분 속에 계셔서 그 그리스도의 마음이 여러분에서 나타나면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눈물이 있고 감격이 있고 십자가의 그 사랑이 깨달아지고 그 은혜가 내 가슴에 막 젖어 들어오게 되고, 그런 걸 보면 아하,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주님의 마음이 내게 부어졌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주님의 사랑이, 그 십자가의 사랑만 말만 들어도 그냥 그게 감격이 돼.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구나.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이 너무너무 크게 내 가슴에 팍 젖어온다 이 말입니다. 그 기쁨과 감격이 막 속에서 일어나요. 그런 것을 보면 아하, 주님의 마음이 내게 부어졌구나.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깨달아지죠? 그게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실상으로 이루어진다니까요. 그냥요, 머리 감다가도요, 주님의 사랑이 밀려와서 울기도 하고요.
그냥 양치질하다가도 세수하다가도요, 주님의 그 사랑이 그냥 깨달아져서 그 마음이 막 부어져서 그것 때문에 감격하고 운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 아하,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부어졌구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구나 하는 사실을 확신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내 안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자, 요한 1서 3장 21절로 22절 말씀을 뵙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우리 마음이 책망할 것이 없으면, 책망할 것이 없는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이요, 기쁨의 마음이요, 평강의 마음이요, 용서의 마음이요, 이해의 마음이요, 겸손의 마음이란 말입니다. 성령의 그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는 마음이죠. 자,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면 우리는 뭘 가진 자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렇게 아버지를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간절하게 간절하게 막 일어나는 겁니다. 이건 누가 가르쳐줘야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부어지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마음이 부어지면 누구를 사랑하게 된다고요? 예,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섬기게 되고 교회에 오고 싶어서 미치겠고 기도하고 싶어서 미치겠고 가자 주님 안에 찬송하는 것이 너무 좋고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 좋고 빨리 주일 안 오나 그래야 교회 갈 텐데 그런다 이 말이에요. 자, 책망할 것이 없잖아요, 그건. 그런데 사탄이 주는 것은 뭡니까? 불평과 원망과 한숨과 낙심과 그냥 판단과 비판과 막 정죄가 막 속에서 올라오죠. 미움, 질투 그런 것들이 막 올라오죠. 그건 여러분 속에 그게 들어있어서 그래요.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예수님의 계명 곧 서로 사랑하라는 것을 지키는 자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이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는 예수님의 그 새 계명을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이 뭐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그것이 새 계명이죠. 요한일서 3장 23절 말씀을 뵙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다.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뭘 믿고? 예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예수 이름을 가졌다, 그 말은 사랑하게 되어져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는 말은, 그 이름을 믿는다는 말은 이미 그에게 뭐가 부어졌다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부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 이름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졌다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에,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사랑이 나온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사랑을 먹은 사람은 사랑을 쏟아놓게 돼 있다고. 제가 전에 포도농사 얘기했죠. 여러분, 포도농사 지을 때요, 여러분 뭘 뿌리는지 아십니까? 설탕을 뿌립니다. 설탕을. 왜 설탕을 주죠? 예, 포도 당도가 높아지도록. 그 포도나무가 뿌리를 통해서 설탕의 그 달달한 걸 갖다가 이렇게 빨아들이면 그것이 다 어디로 간다? 열매로 가는 겁니다. 먹은 게 나타나게 돼 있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부음받으면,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의 심령에 부어지게 되면, 그 사랑이 여러분 속에 채워지게 되면 주님을 사랑하지 말라 그래도 사랑이 그냥 나오게 돼 있다고.
복음이 뭐가 복음입니까? 주님의 생명과 마음을 주겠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이 복음 아닙니까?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어주겠다는 겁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가진 그리스도의 마음을 여러분의 심령에 부어주겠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이 복음 아니냐고. 그래서 그것을 믿으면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지니까 진실로 누구를 사랑하더라? 주님을 사랑하더라는 거죠. 할렐루야. 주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면 다 끝난 거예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가진 겁니다. 온 우주보다도 더 크신 그분을 가졌다라고 하는 건 그분 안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으로 인해서 나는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그 이상도 없고 그 이하도 없고 복음이면 충분하다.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으면 충분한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속에 부어졌고 그 사랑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보면 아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구나. 나는 누구의 마음을 가진 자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다 하는 사실을 확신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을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계십니까? 확실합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뭐가 나타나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생명과 마음이, 그 이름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게 되겠죠. 생수가 강물처럼 막 흘러나겠죠. 이제는 한번 찔러보겠어요. 찔렀는데 혈기의 분노가 나오는지 주님의 마음이 나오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깨달아지지요? 자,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의 생명과 마음이 여러분 속에 부어져서 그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